안녕하세요, 리얼카로그입니다. 유튜브를 시작하고 나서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여러 가지 문의를 주셔서 기분 좋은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대부분 문의하시는 걸 보면 가성비 좋은 세단을 많이 찾으시더라고요. 저희 자체가 기본적으로 세단을 많이 취급하고 또 매입하고 또 판매하기 때문에 저희한테는 좋은 일이 아닐 수 없는데요. 그중에 가장 문의가 많은 더K9 중고차 모델 하나를 또 가지고 왔습니다. 많은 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무사고의 컨디션 좋은 더K9 차량인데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바로 이 차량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차량은 19년형 더K9 3.3 터보 AWD 그랜드 마스터즈 5인승 모델입니다. 주행거리 약 13만 9천 킬로미터지만 실제 관리 상태는 아주 우수한 편입니다. 무사고 차량이며 용도 이력과 누유가 전혀 없고 실내 역시 비흡연 차량이라 냄새나 오염 없이 깨끗하게 관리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제가 직접 매입 후 꼼꼼한 상품화를 거쳐 다이렉트 판매로 진행되기 때문에 판매 수수료나 중간 마진이 전혀 없고 최저가로 구매할 수 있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동일 연식과 옵션의 차량들 중에서도 가성비가 매우 뛰어난 매물입니다. 더 K9은 기아의 플래그십 세단으로 3.3 터보 엔진과 AWD 시스템이 조합되어 있는 안정적인 주행 성능을 보여줍니다. 출력과 부드러움의 밸런스가 잘 맞춰져 있어서 도심 주행에서도 정숙하고 고속 주행에서는 묵직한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AWD 시스템은 빗길이나 눈길에서도 안정적인 접지력을 유지해주기 때문에 사계절 내내 믿고 탈 수 있습니다. 실내는 고급 소재와 정제된 디자인이 인상적입니다. 라파 퀄팅 시트가 적용되어 있으며 착좌감이 부드럽고 장시간 운전 시에도 피로감이 적습니다. VIP 시트 구성으로 뒷좌석 승객을 위한 편의 장비도 잘 갖춰져 있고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어 음질이 탁월하며 실내 ambient light가 더해져 야간 주행 시 분위기가 한층 고급스럽습니다. 이런 요소들은 단순히 옵션이 아니라 운전과 탑승의 질을 높여주는 감성적인 부분까지 잘 설계된 점이 특징입니다. 주행 보조 시스템 역시 수준이 높습니다. 반자율 주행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차선 중앙 유지와 차간 거리 제어가 가능하고 차선 이탈 경고와 후측방 센서가 함께 작동해 운전자의 안전을 적극적으로 보조합니다. 이런 기능들이 결합되면 장거리 운전 시 피로도가 크게 줄고 돌발 상황에서도 안정적인 대응이 가능합니다. 또한 HUD, 즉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주요 주행 정보를 전면 유리에 띄워주기 때문에 시선을 도로에서 벗어나지 않아도 필요한 정보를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자식 계기판은 그래픽 해상도가 높고 주행 모드에 따라 인터페이스가 바뀌어 시각적인 만족감이 뛰어납니다. 주차 편의성 부분에서도 around view 시스템이 매우 유용합니다. 360도 전방위로 차량 주변을 한 번에 볼 수 있어 대형 세단임에도 불구하고 주차가 쉽습니다. 후방 카메라 화질도 선명하며 주차 가이드라인이 실시간으로 조정되어 초보자도 쉽게 주차할 수 있습니다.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와 오토 홀드 기능이 기본적으로 적용되어 정차 중 발을 계속 브레이크에 두지 않아도 되는 점은 실제 운전 시에 매우 편리한 부분입니다. 트렁크는 전동식으로 작동합니다. 스마트 키를 소지한 상태에서 버튼만 누르면 자동으로 열리고 닫히기 때문에 짐이 많을 때나 손이 자유롭지 않을 때 유용합니다. 또한 유보 시스템을 통해 차량 점검, 원격 시동, 위치 확인 등 다양한 기능을 스마트폰으로 제어할 수 있습니다. 이런 연결형 시스템은 차량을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하나의 생활 플랫폼처럼 활용할 수 있게 해주는 요소입니다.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는 사계절 내내 쾌적함을 유지시켜줍니다. 여름철에는 통풍으로 쾌적하게, 겨울에는 열선으로 따뜻하게 주행할 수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 기능은 최대 두 가지 설정을 저장할 수 있어 운전자가 바뀌더라도 손쉽게 자신의 세팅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전자식 파킹, 오토 홀드, 전동 트렁크, HUD, around view까지 이 모든 편의 기능들이 종합적으로 어우러져 운전자가 느끼는 만족감이 상당히 높습니다. 실내 상태를 보면 시트 가죽의 주름이나 마모가 거의 없고 대시보드나 도어 트림의 마감 상태도 깨끗합니다. 정기적인 관리가 꾸준히 이루어진 차량이라 엔진룸, 하체 모두 깔끔하며 정비 기록이 확인되는 신뢰도 높은 차량입니다. 시운전 시에 엔진음은 정숙하고 진동이 거의 없으며 가속 반응도 매끄럽습니다. 변속 충격 없이 부드럽게 단이 전환되고 제동력도 안정적으로 작동합니다. 더 K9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정숙성입니다. 차음 유리가 전면 측면에 모두 적용되어 있고 엔진룸 차음재가 두껍게 들어가 있어서 외부 소음이 거의 유입되지 않습니다. 고속도로 주행 중에도 실내 대화가 편할 정도로 조용합니다. 또한 서스펜션 세팅이 부드럽지만 흐물거리지 않고 노면 충격을 잘 걸러줘 장거리 주행 시 피로감이 적습니다. 이 차량의 가성비는 동급 수입 대형 세단과 비교하면 더욱 두드러집니다. 유지비, 보험료, 세금까지 고려했을 때 부담이 훨씬 적으면서도 주행감이나 실내 고급감은 결코 뒤처지지 않습니다. 특히 렉시콘 사운드, 듀얼 모니터, 반자율 주행, 헤드업 디스플레이, around view 같은 옵션은 수입차에서 상위 트림이나 별도 패키지로 구성되는 부분이지만 이 차량에서는 모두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실질적인 체감 가치는 훨씬 높습니다. 직접 매입 후 판매까지 이루어지는 다이렉트 거래 방식이라 구매자는 중간 수수료 없이 차량의 본래의 가치 그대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이 방식은 불필요한 비용을 줄여주는 동시에 차량 상태를 직접 검증한 판매자에게 바로 구매하는 구조라 신뢰도가 높습니다. 중고차 거래에서 가장 중요한 투명성과 실매물 보장이라는 부분에서도 강점을 갖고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정리하자면 2019년형 더K9 3.3 터보 AWD 그랜드 마스터즈 13만 9천 킬로미터라는 주행거리임에도 불구하고 무사고에 관리 상태가 잘 되어 있고 풍부한 편의사항, 고급스러운 실내 감성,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까지 모두 갖춘 균형 잡힌 대형 세단입니다. 장거리 운행이 많은 분, 고급차의 안락함을 합리적인 가격에 경험하고 싶은 분, 유지비 대비 만족도가 높은 차량을 찾는 분이라면 충분히 고려해볼 만한 매물입니다. 고급감, 주행 안전성, 옵션 구성, 관리 상태 모두 만족스러운 차량으로 실물을 확인하신다면 그 가치가 더 확실히 느껴지실 겁니다.
조금은 매력적인 색상의 K9 소개가 끝났습니다. 요즘처럼 시기가 시기이니만큼 가성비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이 많아 가장 문의가 많았던 보유하고 있는 K 한 대를 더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조금은 국내에서 저평가되어 있긴 하지만 많은 분들이 원하시는 인기 차종이었습니다. 저희는 대형 세단을 위주로 취급하기 때문에 이 차량 외에도 다른 차량의 문의사항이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편하게 연락하시더라도 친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는 더 많은 분들이 관심 가질 만한 좋은 차량 업로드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